안녕하세요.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. 리그앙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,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리그앙 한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. 첫 번째 경기는 삼 승 삼 무 육 패의 트루아 대 삼 승 삼 무 칠 패의 오세르입니다. 양팀 전력 분석 및 프리뷰입니다. 트루아의 승리를 점친다. 일단 두 팀의 득점력에서는 차이가 꽤 큰 상황. 트루아의 전방 결정력은 상당한 수준으로 올 시즌 리그 득점 육 위에 올라있다는 것만으로도 고평가를 할 여지가 충분하다. 다만 트루아 역시 수비적으로는 약점이 상당한 수준이고 오세르도 멀티 득점을 기록하고 있지는 못하지만 꾸준히 경기마다 한 골 정도의 성과는 거두고 있다. 이를 감안한다면 오버 이 점 오를 겸해도 충분히 승산이 있는 매치가 될 것이다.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. 일반 승무패, 트루아, 승, 추천, 핸디캡 마이너스 일 점 영, 트루아, 승, 비추천, 언더오버 이 점 오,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모든 스포츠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경기 일정과 경기 분석 프리뷰 및 추천 배팅으로 만나겠습니다. 이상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이었습니다.